아니요. 본 무대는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챔피언! 아직 언제 나올지는 정확하지 않지만 내일 다음 앨범이 나옵니다. <laughs> 일단 저희 대단하다 너 막방이에요. 쇼챔에서 정말 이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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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준 저희 대단하다 너 막방이네요.
그 막방의 아쉬움을 몸으로 한번 표현을 해본다면
막방이야지. 눈물을 표현했어. 빨리 같이 해줘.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난 쇼챔에게 편지를 쓸게요.
영상 편지.
쇼챔아 안녕. 너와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함께했구나. 항상 너무 이쁘게 우리 모습을 담아주고 항상 이렇게 재미있는 모습들을 담아주고 우리 모자란 켄, 많이 부족한 켄도 많이 보살펴주고 너무 고맙다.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켄이 말도 잘할 수 있고 그리고 켄이 굉장히 영리해지는 그날까지 열심히 한번 해볼게.
네. 쇼챔아.
사랑해.
네. 쇼챔 사랑해요. 막방이.
크게 다친 거 아니고요. 조금 다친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최대한 빨리 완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샷 잡혔을 때 미션 하나 하는 거 어때요? 뭐.
Don't you give up, keep your chin up. Don't you give up, keep your chin up. Keep your chin up and be happy.